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장대장입니다. 자, 요즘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정말 우리 젊은 분들도 아주 지혜롭게 자기 가진 돈이 많지 않은데 투자를 잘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. 특히 이 오피스텔을 활용해서, 오피스텔이 일단은 대출이 많이 되죠. 이걸 활용해서 두 채 정도를 분양을 잘했던 분도 있던데, 그러면서 저도 뭐 여러 가지를 배웁니다만, 여러분들이 지금 잘 모르시는 법이 있습니다. 바로 이게 이제 올해부터 2021년 1월 1일부터 이 양도분부터요. 자, 기존 주택하고 오피스텔이 주거용입니다. 이 주거용이 있는데, 그러면 이제 2주택이 되기 때문에 2주택이 아닌 이거를 갖다 사무용으로 바꾸는 거죠. 사무용으로 바꾸면 기존 주택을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, 그럼 비과세 받을 수 있다. 기존은 그랬는데 올해부터는 바뀌었습니다. 이럴 경우에는 이제는요, 올해부터는요, 다시 이거를 기존 주택을 사무용으로 바꾼 이후부터 다시 2년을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실거주를 해야 될 것이고, 비조정대상 지역은 2년을 보유를 해야 됩니다. 다시 비과세 요건을 즉 갖춰야지 기존 주택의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거 바뀐 법을 모르고 바로 주거용 오피스텔을 사무용으로 바꿔서 용도 전환을 했다가 바로 팔았다. 그랬다가는 양도세 중과를 맞을 수 있다는 거죠. 제가 저한테 상담 오는 분들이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종부세부터 양도세까지 정확하게 얘기한 사람이 모든 유튜브나 전문가들 중에서 나밖에 없다, 이런 얘기를 하던데, 제가 그 오피스텔에 관련된 영상을 계속해서 보시면 종부세나 양도세 혜택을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 내용들을 참고를 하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오피스텔을 분양을 받았다. 만약에 최근에 그런 분이 있습니다. 오피스텔 두 채를 분양을 받아서 한 채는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뭘로 오느냐? 재산세 낼 때 주거용으로 오지 않습니다. 건축물로 옵니다. 자, 이런 부분은 이제 실제적으로 받아보신 분들은 알아요. 왜냐하면 오피스텔의 태생이 사무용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주택으로 재산세가 부과되지는 않습니다. 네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하나를 지금 현재는 어쨌든 간에 양도세는 실사용 목적이 기준이기 때문에 양도 시점에 주거용을 쓰고 있고, 한 채는 건설 중에 있습니다. 분양을 받고 입주는 이제 예정이 됐는데, 그러면은 이거를 처음에 사무용으로 놓으면 되는 거죠. 처음에 사무용. 그리고 나서 이거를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 팔아요. 그럼 이거는 주거를 사무용으로 바꾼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비과세 받을 수 있죠. 그리고 이 사무용을 나중에 본인이 살던 주택으로 세를 주던 주거용으로 바꾸는 거죠. 그리고 비과세 요건을 갖춘 다음에 다시 매도를 하면 두 채 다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절세 혜택이 있다는 거죠. 자, 오늘 오피스텔의 비과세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드렸습니다. 또 정말 여러분들한테 상담을 받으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고, 이 많이 배운 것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돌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 실전 노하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주 화요일 저녁 6시에 작은 고민, 아, 이런 고민 해가지고 내가 창피한 게 아닌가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자꾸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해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야 서로가 공부가 되는 거거든요. 네, 매주 화요일 저녁 6시에 라이브로 여러분들 고민 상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